타코마 부안 에드몬즈 부안 이번 주 세일. 삼색 피망 팩에 사 불 삼십구, 그레이 호박 파운드에 구십구 센트, 단호박 파운드에 육십구 센트, 깐마늘 삼 파운드 구 불 팔십구, 한국 오이 파운드 일 불 삼십구, 파세단 일 불, 한국 고추 파운드 일 불 사십구, 로컬 열무 단에 일 불 육십구, 박스에 삼십일 불 사십구, 백도 삼 파운드 사 불 칠십구, 골든 키위 박스에 이십오 불 구십구, 씨 없는 수박 개당 사 불 구십구, 신구배 박스에 이십삼 불 구십구, 참외 박스에 십사 불 구십구, 금주의 빅 세일로 동원 참치 네 개 팩 칠 불 사십구, 맥심 커피 믹스 박스에 십오 불 구십구, 풀그린 왕만두 천사백 그램 구 불 구십구 타코마 only, 생감자 수제비 팩에 이 불 칠십구, 오뚜기 파채 양념 팩에 칠십구, 오뚜기 파채 양념 팩에 칠십구 센트, 소불고기 파운드 육 불 삼십구, 자반민어 팩에 십 불 구십구 에드몬즈 only, 소금구이 이면수 팩에 오 불 구십구 타코마 only, 종갓집 총각김치 오백 그램 삼 불 구십구 타코마 only, 청정원 고추장 오백 그램 삼 불 이십구 타코마 only, 메밀국수 삼 파운드 오 불 삼십구 에드몬즈 only, 비비고 사골곰탕 오백 그램 일 불 구십구 에드몬즈 only, 야채 과일 세일은 주말 삼 일, 다른 세일 품목은 목요일까지. 타코마 에드몬즈 부안에서 stock cashier 배달하실 분 모집합니다.